사춘기 소녀 몸에는 어떤 변화가 있는지 그 이야기부터 우리 선생님께서 좀 시작을 해주실까요?
사춘기 소녀의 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네.
짧고 통통한 팔다리가 이제 길쭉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롱다리 롱팔이 되기 시작하는 거죠.
네, 맞아요. 그리고 허리가 살짝 잘록해지기 시작하고요. 골반이 넓어집니다. 또 가슴에 몽울이 잡히면서 조금씩 튀어나오고 외음부 쪽에 그리고 겨드랑이에 굵고 구불구불한 털이 돋아나기 시작하죠.
네.
지금까지 저희가 신체 외적인 변화를 살펴봤는데 신체 안쪽, 이 몸 안쪽에도 아주 큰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뭘까요?
하나, 둘, 셋. 생리!
<laughs> 네, 맞아요.
네.
저희가 생리라고도 말하고 그리고 사실은 월경이라고 말하는 바로 그 생리인데요. 근데 월경만큼 주목받지는 못하지만 그만큼 중요한 게 사실 있습니다. 네. <laughs>
월경이 제일 중요한 거 아니었어요? 그거 말고 뭐가 있지?
네. 네, 바로 정답은 냉입니다.
아.
네, 이 냉이 사실은 저희가 사춘기가 시작되는 소녀의 몸에서 일어나는 일들 중에 매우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예요.
그렇죠.
그런데 생각보다 잘 알려지지 않고 저희가 잘 이야기하지 않는 부분이죠.
네.
이 냉은요, 질 내부에 곰팡이균이 생겼거나 세균이 생겼거나 문제가 생겼을 때 아주 깨끗하게 청소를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 청소한 그 분비물을 팬티에 묻혀요. 그럼 저희가 냉이죠.
그게 바로 냉인 거군요.
평소에는 좀 끈끈하고 우윳빛깔의 투명도를 가지고 있는데 만약에 균이 있거나 저희 몸의 상태가 좋지 않을 때는 지금 네 질 상태가 좋지 않아! 라고 색깔이 조금 더 짙은 노란색을 띈다던가 시큼한 냄새가 더 많이 난다던가 혹은 네, 맞습니다.
네. 건강 상태를 체크해주는 거죠.
평소에 내 냉 상태를 체크하는 일은 사실 내 몸의 건강과 직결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
네.